이제 키스 한 번으로 바보가 되어버립니다. <laughs> 사랑꾼.
어쨌든 그 상대방도 굉장히 키스를 잘하는 사람인가 보네.
네. 잘했던 것 같은데요.
네, 그랬던 것 같아요, 사실.
네.
같아요, 사실. 네, 노코멘트.
왜 이렇게 좋아해? <laughs> 왜 이렇게 좋아해? 둘의 연애 스타일은 에겐은 뭐고 테토는 뭐야?
<laughs> 규형 알아요?
또 모르면서 진짜 알죠.
설명해 주세요, 진이 형한테.
에겐.
테토남, 에겐남 그러잖아.
에겐은 알아요, 에겐이. 진짜 여성 호르몬이 많은.
여성스럽다, 남성스럽다 이런 거 아니야?
응. 에스트로겐.
아, 에스트로겐.
에스트로겐,
테트리스 말고요. 테스토스테론.
테스트로, 테스트로,
테스토스테론. 테스토스테론.
테스트론, 테테론, 테테론.